여러분 반갑습니다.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 동시. 자, 오늘은 승가의 노래 열한 번째 단락의 두 번째 게송입니다. 이제 지금까지는 이제 뭐 일 번 게송 해서 한 번에 하고 이랬지만은 앞으로는 좀 이제 게송들이 길어지고 또 이렇게 몇 개를 이렇게 한 번호 속에 여러 개를 넣고 이런 것들이 많아서 중간중간 단락으로 넘어갑니다. 그걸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수보리야 여래가 모두 알고 모두 보니 모든 중생들이 이와 같이 한량없는 복덕을 얻느니라. 이게 이제 금강경의 정신 희유분의 게송인데 여기에 대해서 야보도천이 송을 했습니다. 오이를 심으면 오이를 얻음이요 과일을 심으면 과일을 얻음이라. 일불 이불 천만불이 각각 안행비직이라. 옛날에 친히 선근을 심어왔더니 오늘은 과거에 의지하여 큰 힘을 얻었구나. 수보리여 수보리여 옷 입고 밥 먹음이 일상의 일이거늘 어찌하여 모름지기 특별히 의심을 내는가. 예. 금강경에 대해서 다섯 스님들이 주석을 지은 것을 금강경 오가해라고 합니다. 요거를 우리나라의 함허 득통 선사께서 이렇게 수집을 해서 편찬을 하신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금강경만 읽으면은 이해가 안 가거나 좀 어려운 대목이 많은데 이 오가해를 참고하면은 쉽게 이해가 갑니다. 그래서 오가해를 하는 거예요. 수보리야 여래가 모두 알고 모두 보니 이 모든 중생들이 이와 같이 한량없는 복덕을 얻느니라. 여래 실지실견이라. 유명한 대목이죠. 모두 실자, 모두 실자, 알지자, 모두 실자, 볼견자. 여래는 모두 알고 모두 본다. 여러분 이 세상 살면서 어, 다른 사람들이 내 마음 몰라준다고 외롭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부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또 부처님은 다 보고 계십니다. 음, 내가 어떤 좋은 일을 하는지 나쁜 짓을 하는지 또 좋은 마음을 먹는지 나쁜 마음을 먹는지 모두 알고 모두 보고 계세요. 음, 그러니까 그렇게 알고 항상 생각하면은 여러분 그 요새 보면은 왜 그 찍잖아요, 다 나가도. 그런데 부처님 눈이 항상 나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그렇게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어, 이 중생들이 복덕을 얻음을 아신다. 오이를 심으면 오이를 얻고 과일을 심으면 과일을 얻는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는 것처럼 오이 심은 데 오이 나고 과일 심은 데 과일 나는 거예요. 우리가 이 복덕을 얻고자 하면은 복덕의 씨앗을 뿌려야 되는 겁니다. 복덕의 씨앗을 뿌려야 복덕을 얻는 거지, 씨앗은 뿌릴 생각을 안 하고 열매를 수확할 생각만 하면 그 농부가 정신 나간 농부겠죠. 봄에 씨앗을 뿌리거나 파종을 해놓고 가을에 수확을 하는 게 인과법칙에 맞습니까? 봄에 파종도 안 하고 <laughs> 가을에 수확을 하는 게 맞겠습니까? 음. 일불 이불 천만불이 각각 안횡비직이라. 여기 유명한 또 이 얘기가 나오죠. 안횡비직. 눈은 옆으로, 코는 오똑. 이게 진리를 표현하는 말입니다. 음. 있는 그대로 이 우주가 있는 그대로 진리다. 진실의 모습이다. 이런 소리입니다. 여러분이 이 세상에 태어난 것은 이 세상이 여러분을 간절히 원했기 때문이에요. 이 세상에 쓸모없는 존재는 없습니다. 다 쓸모가 있어서 왔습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지금부터 그러면 기왕에 쓸모가 있는데 이 몸과 마음을 악용하는 게 좋을까요? 선용하는 게 좋을까요? 음. 둘 다 용이에요. 쓸 용자. 이 몸과 마음을 선용하는 거. 이게 바로 잘 사는 거라고 하는 겁니다. 악용하면은 못 사는 거라고 <laughs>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을 잘 살고 싶어요? 못 살고 싶어요? 잘 살고 싶으면 이 몸과 마음을 선용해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선근을 심는 게 되고 선의 뿌리를 심어야 거기서 복덕이라는 열매가 나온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행복하세요.